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딩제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Stop It Slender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은 페이퍼 종이를 모아서 다 모으면 슬렌더맨한테 이제 벗어나는 그런 게임이에요. 일단 맵부터 투표를 해볼게요. 일단 사람 많은데 여기를 투표를 했어요. 그래서 게임 맵에 들어가면 generator라고 발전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발전기를 이제 키면서 켜야지만 이제 보이는 불빛이 켜지는 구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generator 키면서 페이퍼도 모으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. 그 대신 슬렌더를 마주쳤을 때는 얼굴을 마주치면 안 돼요. 놀랐다고 절대 얼굴 계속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피가 다 빨려요. <laughs> 그래서 죽게 되거든요. 자, 으, 뭐야. 첫 판부터 제가 <laughs> 슬렌더맨이에요. 근데 제가 슬렌더맨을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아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는 잘 모르는데 일단은 와우. Invisible이 뭐냐면 Q를 누르면 투명한 상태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현실의 모습인데 이렇게 투명하게 하면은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. F를 누르면 이 사람의 피를 이렇게 빨아먹어요. 퍼센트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야, 너 아니야! 아, 나 눌러버렸다. F, F. 뭐지? 이렇게 쳐다보면 상대방의 피가 다 빨리거든요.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아, 지금 소리가 너무 크다. 좀 줄일게요. 어허, 다음 희생자는 누가 될 것인가? 이 분홍머리를 잡아볼까? 날 쳐다봐. 내가 얼마나 미남인데 내 얼굴 한 번만 봐주겠니? 어서 도망가지 말고 내 얼굴 보렴. <laughs> 넌 도망가지 못해. 풀려. 너 일로 안 와? 아! 아, 나 꼈다. 아, 아. 너 이 자식. 내가 널 잡을 거야. 왜 이렇게 잘 도망가지? 나, 왜? 됐다.
어허허허, 죽었어. 자, 이쪽에 보시면 시티즌 생존자들이 지금 남아있는, 저거 남아있는 사람들이거든요. 아, 소리 왜 이렇게 커? 지금 8명 중에 5명 남았고요. 페이지는 8개 중에서 6개가 모였다고? 야, 너 봐, 빨리. 지금 제가 F를 눌러서 피 빨기 기술을 시전했습니다. 하나 남았어. 어떡해. 얘가 페이지 하나 갖고 있네. 아, 모든 페이지를 모았습니다. 결국 저의 패배가 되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게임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제가 금방 전에 슬랜더맨 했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시티즌 이제 생존자가 되겠죠? 자, 이번 라운드가 끝나기까지 14초, 3초, 12초 지금 남았거든요. 아까 제가 괴롭혔던 그 분홍머리 같은데, 이 사람. <laughs> 슬렌더맨이 어려워요. 이게 키 조작하는 게 익숙치가 않아서 Q를 눌러야 될지 F를 눌러야 될지 막 헷갈리거든요. 자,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됩니다. 과연 누가 슬렌더맨이 될 것인가? 저는 역시나 저는 You are a citizen. 저는 시티즌이 됐습니다. 8개의 숨겨진 페이지를 모으세요. 그리고 7분 안에 모든 것을 해야 합니다. 자, 생존자들은 이렇게 1인칭이에요. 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없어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페이지를 찾으면 되는데, 오, 저 이미 하나 찾았죠? 이렇게 페이지를 빨리빨리 찾으면 됩니다. 과연 또 페이지가 어디 있을지. 이게 눈썰미가 좋아야 돼요. 막 대충 보고 지나가면은 놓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봐주시고, 여기로 가볼까요? 이거 시프트 누르면 빨리 달려져요. 그래서 만약에 슬렌더맨이 쫓아오고 있다. 그러면 급박하게 달려야 되니까 그럴 때 시프트를 써주시면 좋겠죠? 여기도 없고 여기 밑에 있나? 여기도 없네.
종이야. 종이가 어디 있을까요? 종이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지금 8개 중에서 4개를 찾았어요. 제너레이터를 켰는지 안 켰는지 모르겠네요, 지금. 꼼꼼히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. 헉! 뭔 소리야? 무섭게 왜 그래? 제발. 나 슬랜더맨 보기 싫어. <laughs> 피. 이 피는 케찹이에요? <laughs> 여러분, 피가 아닙니다. 케찹이에요. 놀라지 마세요. 아, 왜 자꾸 뺑뺑 도는 것 같죠? 같은 데를 계속 도는 것 같은 느낌? 일단 반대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길을 좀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1인칭이라서 약간 멀미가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멀미 잘하거든요. 어디로 가야 할까? 여러분, 정말 심장이 쫄깃해요. 아, 이거 가다가 여기 아까 어디서 피 빨리는 소리 나요. 헉? 잘 봐야 돼. 잘 봐야 돼. 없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왜 자꾸 똑같은 데를 도는 거네. 도는 거였어요. 어디로 가야 다른 길이 나올까? 맞다! 무서워. 무서워. 달려, 달려, 달려. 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. 아, 깜짝이야. 아, 저 정말 지금 심장이 정말, 아, 심장이 너무 아팠어요, 금방. 아, 지금 제 강아지가 기침하고 <laughs> 있는데. 괜찮아, 푸딩아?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 그러지 마. 나 아직 죽을 때 아니야. 얘들아, 나머지 빨리 3개 찾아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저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. 하, 정말. 저 진짜 심장이 아파요, 지금도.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. 다른 친구들 하는 거 한번 봐볼게요. 여기 제너레이터 다 켜졌거든요? 이 친구 지금 벽 보고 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슬렌더맨의 인칭이에요, 이거는. 다른 친구들. 이거 아까 그 핑크 머리다. 제가 이 핑크 머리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
과연 나머지 3장은 어디 있을까요? 종이를 빨리 찾아야 게임이 끝나는데 이게 맵이 좀 약간 갔던 데가 갔던 데 같고 그래가지고 좀 어렵거든요? 길이 어딘지 잘 몰라요. 과연 찾을 수 있을까? 지금 둘이 같이 다니는데, 저는 여기 아까 못 왔었는데 여기 오는 길이 어디로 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어디로 와야 여기로 올 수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? 지금 2분 남았거든요? 어디서 피 빨리는 소리가 또 들려요. 왜 무섭게 불을 껐다 켜지? 이 친구 약간 고수 같거든요? 종이를 빨리 찾아야 돼. 이제 2명 남았어요. 8명 중에 지금 2명이 남았거든요. 6명이 지금 슬렌더맨한테 지금 다 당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희한테 희망은 이 2명밖에 없어요. 그때까지 빨리 종이를 찾아야 되는데 종이가 정말 찾기가 어려워요. 잘 안 보이고 이게 좀 운도 좋아야 돼가지고. 이제 이 친구 혼자 남았어요. 어떡해? 과연 이 친구는 찾을 수 있을까요? 야, 뒤에 슬랜더맨! 봤어, 봤어. 슬랜더맨이 지금, 오, 뭐야. 오, 와, 고수다. 저렇게 확 돌다니. 아, 어떡해. 피 빨리고 있어. 슬렌더맨이 키보드에서 F 누르면 이 생존자를 붙잡아서 일정 시간 동안 피를 뽑을 수 있어요. 지금 그런 상태인데, 지금, 아, 어떡해. 피를, 아, 다 뽑혔어. 이번에는 슬렌더맨의 승리네요. 오, 이 슬렌더맨 잘하네요. 자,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었고요. 공포 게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이 게임이에요. 아, 종이가 여기 있었구나. 어디 있는 거지? 위치가? 전혀 못 보던 곳인데?
나중엔 이렇게 못 찾은 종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알려줘요. 그래도 저는 종이를 하나 찾았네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Stop It Slender 멈춰 슬렌더라는 게임이었고요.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심장이 아프지만 <laughs> 재밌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